안녕하세요. 더 큰 코리아 이세나입니다. 만 30세 이하인 청년들에게만 특별히 열려있는 비자, 바로 워킹홀리데이입니다. 해외에서의 삶을 꿈꾸는 청년에게 일하면서 여행도 할 수 있는 워킹홀리데이는 매력적인 비자죠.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24개 국가 및 지역과 이 워킹홀리데이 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매년 3만 4천여 명의 한국 청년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이용해서 해외로 진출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더 큰 코리아에서는 지금 세계에서 일과 경험을 쌓는 워킹홀리데이 청년들을 만나봅니다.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선배들이 전해주는 조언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청년들이 워킹홀리데이로 가장 많이 가는 나라, 바로 호주인데요. 이웃나라 뉴질랜드에서도 3천 명이 분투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북섬의 최대 도시 오클랜드에서 1년 동안 살아본 유승아 씨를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뉴질랜드의 명문대 오클랜드 대학교. 학교 안에 있는 작은 카페가 워홀러 유승아 씨의 일터입니다.
플랫 화이트를 만들고 있는데 플랫 화이트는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유명한 커피예요. 라떼보다 그냥 거품을 조금 덜 넣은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방학이라 손님이 많지 않지만 그래도 하루에 6시간 이상은 이 카페에서 지냅니다. 커피를 좋아하는 한국 워홀러들에게 바리스타는 인기 있는 직업 중 하나인데요. 승아 씨는 여기 오기 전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고 한국에서도 영어로 서빙하는 데 익숙하기 위해 공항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도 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워킹홀리데이를 계획하고 있었군요.
워킹홀리데이를 선택한 이유는 고3 때 수능 달력이 있었는데 거기에 호주 워킹홀리데이에 관해서 써 있었어요. 그래서 워킹홀리데이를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외국어를 배우는 거에 대한 관심이 그때 좀 많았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워홀러 생활도 어느새 1년. 이제 곧 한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쉬웠던 점은 당연히 영어? <laughs> 영어를 완벽하게 준비하지 않았던 점이 제일 아쉬워요. 책상에서 공부하는 영어랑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일을 마친 승아 씨가 들른 건 오클랜드 시내에 있는 한국교육원. 떠나기 전 마지막 인사를 나누러 왔습니다.
하시는 분들끼리 또 다 보조교사로 봉사로 갈 거냐 이제 그런 걸 이분이 작년에 작년 학생들이 많이.
뉴질랜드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이 교육원에서 승아 씨도 6개월 동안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이렇게 타지에 와서 현지 생활 적응하기도 되게 힘들 텐데 봉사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사실 교육원 입장에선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고요. 뉴질랜드에서 소망했던 바를 다 이루고 한국에 돌아가서 그거를 발판으로 해서 또 새로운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항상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자신감이 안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고민은 많이 해도 적극적으로 뭘 찾으려고 하고 행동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승아 씨의 귀국을 아쉬워하는 건 뉴질랜드에 남은 사람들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승아 씨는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제법 유명한 블로거인데요. 외교부 워킹홀리데이 지원 사업에서 우수 해외 통신원으로 뽑힐 정도로 인기도 많았습니다. 뉴질랜드에서의 경험이나 워킹홀리데이 팁을 귀여운 그림으로 소개해주니 보기만 해도 즐겁습니다.
제가 검색했는데 없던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을 위해 공유하기 위해서 그리게 됐어요. 한국이랑 뉴질랜드 차이점이랑 다들 카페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시니까 어떻게 커피를 만드는지 팁 같은 것들을 그렸어요.
곧 끝나갈 승아 씨의 워홀러 라이프. 하지만 정성이 담긴 블로그는 앞으로도 워킹홀리데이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에게 힘이 되어줄 겁니다.
저도 오픈 마인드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외국 문화를 받아들이는 게 쉽지가 <laughs> 않더라고요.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얼른 비행기 티켓을 끊어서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워킹홀리데이란 에스프레소다. 겉보기에는 쓰고 도전하기 쉬워 보이지 않는데 내가 어떤 태도를 갖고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경험을 쌓느냐에 따라서 달달한 바닐라 라떼가 될 수도 있고 미적지근한 커피가 될 수도 있으니까.
워킹홀리데이를 통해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현지 회사에 취업해서 정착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회사에서 일하는 안미연 씨의 하루 함께 따라가 보시죠.
런던의 한 온라인 쇼핑몰 회사. 이곳에서 일하는 디지털 프로덕트 디자이너 안미연 씨. 27살이던 지난 2015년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영국과 첫 인연을 맺었습니다. 처음엔 30이 되기 전 경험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연 씨는 이곳에 정착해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정해져 있는 비자잖아요, 기간이. 그래가지고 temporary contract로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바로 회사에서 이제 비자 sponsorship을 받고 나서는 정직원으로.
회사에 입사한 지 4년 차, 이젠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프로 디자이너로 성장했습니다.
I often see the 42 pixel size of list.
Amy just brings so much energy to the office, and she's always laughing, she's always doing something funny, so she's just a great person to have on the team, basically.
Really good. I think Amy's really professional. She's really good at her job, really creative, really fun as well actually to work with.
늦은 저녁, 미연 씨가 바쁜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향합니다. 아늑하고 포근한 이 안식처엔 미연 씨 말고도 한국인 3명이 함께 생활합니다. 서로 의지하며 타지 생활의 고충도 함께 나누는 든든한 친구이자 가족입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런 걸 대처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아무래도 생활 패턴 같은 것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정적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좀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외국인, 그것도 동양인 여성이 낯선 영국 땅에서 정식 일자리를 구하고 자리를 잡기까지는 그야말로 우여곡절 고군분투였습니다.
언어 문제가 아무래도 한국만큼은 그렇게 편하게 안 되니까 그런 사소하게 오는 문제들이 좀 아프거나 그래도 막 바로, 바로 달려갈 수 없으니까 막 그런 것도.
솔직히 생각이 전혀 안 나요. 그 숫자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넣었던 것 같아요. 외향적인 성격이었는데 내성적으로 조금 바뀌기도 하고, 제가 영어 이름이 에이미인데 에이미와 미연 사이에는 다른 자아가 있는 느낌이었어요.
외롭고도 힘든 생활이 이어졌지만 매 순간 좋은 사람들이 곁에 있고 그들과 다양한 경험을 나눌 수 있는 것만으로도 큰 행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치를 공유하고 싶어서 미연 씨가 선택한 직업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영국 생활의 정보를 나누는 유튜브 운영자입니다.
막 런던 가면 티와 뭐 이런 거에 매번 파크 공원에서의 삶 막 이런 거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사는 런던은 사실 그런 거랑 정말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어요. 좋은 것보다 힘든 게 솔직히 많다면 그 많은 게 사실이니까 외국인으로서 적응해야 되는 것들이라든지 영어 문제라든가. 그래서 실제 영국의 삶을 조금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물론 언어의 장벽부터 서로 다른 문화까지 적지 않은 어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도전을 할 때라고 미연 씨는 강조합니다.
오세요. 자갈치 시장에 문구 있잖아요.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와가지고 뭐가 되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1개월이라도 살아보고 2개월이라도 살아보고 한번 도전해봐라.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아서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와라. 이런 말을 자주 해요.
미연 씨에게 2년의 워킹홀리데이 경험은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용기의 큰 밑거름이 됐습니다.
나에게 워킹홀리데이란 또 다른 삶의 시작이다.
워킹홀리데이, 좋은 면만 있는 건 아니죠. 경제적인 어려움, 언어의 장벽, 혼자 감당하기에 너무나 힘든 일들이 닥칠 수 있는 게 워킹홀리데이이기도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워홀러의 삶, 지금 소개합니다.
독일 함부르크 시내의 한 작은 카페. 영업이 끝난 이곳에서 묵묵히 청소기를 돌리는 젊은이가 있습니다. 워킹홀리데이 4개월째인 이가연 씨. 한 달에 450유로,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60만 원 이상 못 버는 독일 워홀러 중에서도 가연 씨의 생활은 넉넉하지 않습니다.
이게 최대치라서 그거라도 딱 벌고 싶은데 그건 많이 못 벌고 한 달에 300유로 정도 벌고 있는 것 같아요. 돈을 벌어오긴 했는데 생활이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일을 그래서 이제 단기 알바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지인들 아니면 직접 카페 이런 데 방문해서 청소일 하고 있어요.
청소일마저 간간이 들어올 뿐이라 가연 씨의 생활은 불안정하기만 합니다. 하루 종일 바쁜 일과가 끝나고 밤이 되어서야 겨우 밥을 한 술 뜨는 가연 씨. 겉모습과 달리 가연 씨는 씩씩합니다.
내가 누군가한테 나를 알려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들고 가려고 제작한 포트폴리오예요.
패션 잡지와도 같은 이 두꺼운 책은 6년 전부터 가연 씨가 꾸준히 찍어온 사진집입니다. 빈티지 가게에서 사온 옷을 직접 가공해서 모델이 되어준 사람들한테 직접 입혀주고 찍은 건데요. 언젠가 독일 빈티지 샵이나 패션 브랜드와 협력해서 이곳에서 사진 전시회를 여는 것이 꿈입니다.
네, 옷을 스타일링 할 줄도 알고 옷을 만들 줄도 알고 리폼 할 줄도 알고 촬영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제 재밌는 프로젝트를 해보자 그런 식으로 이제 회사들한테 컨택을 해볼 예정이에요.
다음 날, 독일인 친구를 만난 가연 씨. 아직 독일어를 잘 못해서 영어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언어 장벽을 넘어서는 것이 당장의 목표입니다.
언어 조금만 더 해오고 조금만 더 준비해 왔으면 내가 조금 더 이 프로젝트를 하는데 한 발자국 더 쉽게, 쉽지는 않겠지만 조금 더 빠르게 가지 않았을까 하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앞길을 막는 과제는 많지만 가연 씨의 열정에 매료된 친구들이 스스로 모델이 되어주며 가연 씨의 꿈을 응원합니다.
Close. We make a picture together, and it was like a really funny day. We have a lot of fun. She laughs a lot, and it's like a friendly and open-minded person. So it's for me, it's really fun to meet her like weeks ago.
한국에서는 이제 내가 뭔가를 도전을 하고 그게 이제 무너졌을 때 실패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근데 저는 그게 나한테 맞지 않는 걸 알게 됐다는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도 성숙하는 시기, 그리고 내가 삶을 어떻게 계획해야 하는지 배우는 시기, 내가 또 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와닿는 시기, 그게 워킹홀리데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성장이라고 생각해요.
돈을 벌고 언어를 배우는 것만이 워킹홀리데이의 목적이 아닌 만큼 그 결과 역시 성공 혹은 실패라는 기준으로만 나눌 수 없습니다. 자신을 되돌아보고 한 걸음 더 나아갈 계기가 된다는 것. 지금 가연 씨가 독일에서 분투하는 이유입니다.
낯선 땅에서 겪는 어려움을 누군가가 손 내밀어 도와준다면 얼마나 힘이 되고 고마울까요? 호주에서는 워킹홀리데이 참가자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는 키다리 아저씨가 있습니다. 그 활약상 함께 확인해 보시죠.
호주 멜버른에서 차로 4시간 거리에 있는 워난불입니다. 관광지로도 유명하지만 육가공 업체가 몰려있어 전 세계 워홀러 청년들이 일하고 있죠. 이곳엔 100여 명의 우리나라 청년들이 있는데요. 낯선 곳에서 도전을 택한 만큼 어려움도 많습니다.
초반에는 뭐 손에서 뼈소리 나고 막 지금도 약간 주먹 잘 안 쥐지긴 한데.
양, 피랑 이제 더러운 것들 이런 거를 많이 보면서 일하니까 좀 환경이 더러운 거 그런 게 제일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워홀러들의 애로사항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자 행사를 연 백준호 목사. 8년 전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자원봉사자들을 모아 워난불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우선 뭐 친구들하고 만나서 식사하는 것이 이제 제일 중심에 있는 기본적인 일들이고요. 또 특별히 이제 3년 전부터 매달 오셔서 봉사해 주시는 이미용 서비스 해 주시는 분이 함께 오시는데요. 그래서 이 지역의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여기 와서 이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영사 업무와 무료 법률 상담, 자동차 무료 점검에 이르기까지 한마디로 워홀러 청년들을 위한 움직이는 지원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 목사의 이런 노력은 한인 사회는 물론 워홀러 사이에서도 인정을 받게 됐고 2015년엔 호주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워홀러 상담원 1호로 임명됐습니다. 즉 개인적 지원 활동을 넘어 이젠 정부 차원의 공식적인 상담원으로 활동폭을 넓힌 겁니다.
초기에 정착하는 데 도움도 드리고 사건 사고에 연루됐을 때 대사관이나 총영사관에서 즉각적인 대응을 모두 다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워홀러 문제에 대해서는 먼저 저희가 대응을 해주고 있고,
각자의 꿈을 향해 경험을 쌓고 새로운 세계에 도전하는 청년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고 싶다는 백준호 목사. 앞으로 호주에 올 청년들에게 당부의 말을 남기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여러 도전들을 즐기시고 경험을 넓히고 여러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도 가지고 이 일을 하면서 이제 느낀 건데, 처음 시작할 때 일주일만 도와드리면 그 후에는 우리 젊은이들이 정말 잘한다. 이게 저의 소감입니다.